안녕하십니까. KNS 글로벌관 조훈식 강사입니다. 중동중학교 1학년 내신 대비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도 출제 경향 그리고 25년도 올해는 어떻게 나올 건지 좀 예상해 볼 거고요. 또 교재와 시험 특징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고, 영역별로 고득점 전략, 그리고 저희 KNS만의 내신 프로그램 또 한 번 더 소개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 중동중 출제 경향입니다. 일단은 골고루 영역별로 나왔는데요. 어휘가 14%, 어법이 25%, 독해가 47%, 영작 14% 이렇게 출제됐고요. 객관식이 대부분이고 서답형은 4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또 이 비율 같은 경우에서는 교과서에서 뿐만 아니고 이렇게 부가적으로 나눠준 프린트에서도 문제 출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일단은 또 뒤로 넘어가서 보겠지만 서답형 쪽에서 좀 100점 방지 문항 같은 것들이 좀 추가적으로 있었습니다. 올해 난이도는 한 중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중동중학교는 난이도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이 100점이 나오지 않도록 좀 변별 문항을 섞어서 내는 추세가 있기 때문에 중난이도로 좀 봐주면 좋을 것 같고, 영역별로 독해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암기는 당연히 최우선적으로 되어야겠습니다. 본문은 당연히 다 암기를 해줘야겠고요. 본문과 대화문, 그리고 대화문 속에 있는 관용 표현까지 전부 숙지가 되어야겠습니다. 특히 관용 표현이나 또 본문 문장 같은 거를 영작하는 걸로 또 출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영작까지도 다 할 수 있도록 암기해 줘야겠습니다. 또 어법은 확실한 개념을 숙지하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는 풀 수 있습니다. 또 어휘 같은 경우에서는 영영풀이, 서술형 영작을 포함한 영영풀이를 제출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품사까지도 확실하게 기억을 하고 있는지, 비슷하게 생긴 단어지만 품사가 다른 경우 그런 거 유의해서 기억을 해줘야겠습니다. 중동중학교 같은 경우에서는 어휘 출제 비중이 좀 높은 편이고, 또한 거기에서 변별 문항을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서 어휘를 정말 꼼꼼하게 봐줘야겠습니다. 중동중학교는 지필고사에서 듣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1학년 중간고사 때는 듣기를 시행하지 않고 기말고사에 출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동중 교재는 작년까지는 동아 2 교재를 사용했는데 올해 교재는 동아 윤 교재를 사용하게 됐고요. 굉장히 많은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교재고 또 평이한 편이라서 자료도 많이 준비돼 있어서 교과서 같은 경우에서는 크게 무리 없이 준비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추가적으로 나눠주는 프린트가 문법, 어휘 영영풀이, 그리고 동사 3단 변화 이런 세 가지 프린트를 메인으로 주게 되는데, 특히 어휘 영영풀이 같은 경우에서는 120개 분량의 영영풀이를 주기 때문에 전부 다 숙지를 해야 되는 그런 암기는 추가적으로 필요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중동중 시험 특징 관련해서 일단 독해 파트에서는 기본적으로 물론 본문과 대화문은 우리가 암기를 하고 가지만 본문에서 나오지 않은 이런 선지들, 기본적으로 영어 선지로 되어 있는 독해를 할 수 있어야겠다. 기본적인 선지 해석 능력은 요구를 한다고 봐주셔야겠고요. 선지를 보시면은 굉장히 어려운 선지를 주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이 정도 문장은 읽고 해석하고 뭘 말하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또한 이 오른쪽을 보시면은 A 대신 쓸 수 있는 문장으로 문맥상 가장 적절한 것은 냈는데, 이 문항 같은 경우에는 관용 표현 관련 표현이어서 아이들이 이 관용 표현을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어야 올바른 선지를 고를 수 있다는 점. 관용 표현 문제도 꾸준히 출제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이어서 관용 표현 숙지는 필요하고요. 작년도에만 앞에서 나온 것 외에도 또 도대체 저게 무엇일까라는 도대체라는 표현을 또 관용 표현으로 출제를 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서술형 같은 경우에서는 조건 영작 이렇게 출제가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빈칸을 주어진 보기를 좀 주기는 하지만 조건을 보면은 주어진 단어 이외에 두 단어를 추가해서 영작하시오 해서 암기를 하고 있어야 완벽하게 영작할 수 있겠습니다. 어법은 일단 기본 개념은 반드시 알아야 되겠고요. 대부분 to부정사와 동명사 파트 어법이 진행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어법상 틀린 문장 묻는 문제에서 hope going, hope는 to부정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틀린 선지라는 걸 바로 이렇게 찾아줄 수 있었어야겠고, 그 외에도 이 기본적인 수일치라든지 to부정사, 동명사 기본 개념은 당연히 숙지를 하고 있어야겠습니다. 또 서술형 2번, 13번, 14번 문항에서는 밑줄 친 A 이중 어법상 틀린 문장은 이라고 냈는데, 선지들을 보게 되면은 지금 wait라고 되어 있는데 way라는 동사가 들어가야 할 자리에 지금 품사 변형을 줘서 이렇게 어법 문제로 출제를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법과 이 어법, 어휘를 같이 혼합해서 내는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휘와 문법을 다 같이 준비를 해줘야겠습니다. 또 서술형 영영풀이는 100점 방지 변별력 문항으로 출제가 됐는데요. 두 문제 모두 영작과 관련된 문제인데 아이들이 얼핏 그냥 보면은 서술형 2번 보면 in a way that is not the same 이라고 나왔는데 알파벳 D로 시작하는 단어 하나를 적을 것 해서 같지 않은 거니까 different겠구나 라고 different를 바로 써버리면은 틀리는 좀 함정 문제였는데요. 왜 그러냐면 in a way는 어떤 방식으로 라는 느낌의 부사를 지금 요구하는 선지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differently 부사가 들어갔어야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품사 어미 같은 거 꼼꼼하게 봐줘야겠습니다. 또 오른쪽에 있는 서술형 3번 문항 같은 경우에 작년 최다 오답 문제였는데요. 영영풀이를 잘 기억을 해서 그거를 영작할 수 있도록 물론 순서 배열을 할 수 있도록은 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 이 부분 영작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서 최다 오답 문제로 나왔었습니다. 영역별로는 일단 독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본문 대화문 암기 최우선적으로 되어야겠고요. 또 관용 표현까지도 정확하게 숙지를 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어법은 기본적인 개념 정리 반드시 되어야겠고 어법 개념뿐만 아니라 품사와 관련한 이해도도 요구를 하고 있으니 품사어법 혼합형 문제 출제하는 것에 잘 대비해야겠습니다. 또 어휘는 영영풀이를 해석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영작까지 대비를 해줘야겠습니다. 한국어로 줬을 때 그거를 영어로도 쓸 수 있도록 어휘 관련해서는 계속 변별 문항으로 중동중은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탄탄하게 준비를 해줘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KNS에서는 일단 어법 같은 경우에서는 아이들이 완벽하게 이해하고 숙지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노트를 또 준비해서 아이들이 직접 다 작성을 해볼 거고요. 어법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반드시 들어가 줘야겠습니다.
네, 저희 내신 프로그램으로서 중동중학교는 이번에 월금, 화목반 두 반이 개설이 되고요. 시간대는 오후 5시부터 7시 반, 제가 조훈식 강사가 맡게 됐고, 동아윤정미 출판사의 회차는 6 플러스 1으로 제공이 될 것입니다. 6번의 정규 수업과 한 번의 직전 보강이 있을 거고요. 개강일은 각각 월요일금반은 9월 1일, 그리고 화목반은 9월 2일 날 개강될 예정입니다. KNS만의 시그니처 내신 필수 자료 저희들이 강사들이 직접 자체 제작을 하고요. 아이들이 많은 분량의 이런 자습서나 교과서를 좀 컴팩트하게 압축을 해가지고 필요한 부분 좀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시그니처 자료를 제공하고 있고요. 또한 리뷰 테스트는 또 KNS에서 항상 시행하고 있는 아이들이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항상 꼼꼼하게 점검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법 문제와 영영풀이 확실하게 이해하고 암기하고 있는지 다 테스트를 볼 예정이고요. 또 문제를 또 많이 풀어봐야 아이들이 감을 잡겠죠. 그래서 모의고사 실전 문제풀이와 유형학습도 꾸준히 진행될 계획입니다. 또 암기가 혹시 아이들이 암기가 안 된 부분이 있다면은 또 빈틈없이 확실하게 암기하고 하원할 수 있도록 후관리 프로그램까지 제공할 계획입니다. 회차별로는 일단 1회차 첫 수업 때는 오리엔테이션 간단하게 진행을 할 거고요. 또 전년도의 기출문항들 같이 아이들하고 보면서 분석해보고 또 바로 진도를 나가게 될 것입니다. 첫날부터 암기 테스트는 바로 진행이 될 계획이고요. 매 회차 2회에서 6회차 진도와 암기 테스트는 계속해서 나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해당 부분, 진도 나간 부분과 암기한 부분에 대해서는 리뷰 테스트와 모의고사를 시행을 할 계획이고요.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서는 매 수업 진행하는 것은 일단은 한 5, 6회차 정도 가면은 진행이 가능하겠지만 진도를 같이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주 1회 정도는 아이들이 수준 유지 차원에서 모의고사 시행할 것이라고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테스트 및 과제 미통과 학생들은 어느 남아서 확실하게 이해하고 암기하고 할 수 있도록 후관리 제공할 계획이고요. 마지막 직전 보강 때는 또 암기 테스트 진행을 할 거고요. 아이들 이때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많이 틀렸던 유형들 최다 오답 리뷰할 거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 치기 직전에 중요한 포인트들 또 한 번 더 집어줄 계획입니다. 네, 중등 내신의 첫걸음은 꼼꼼한 시험 대비, 역시 관리의 KNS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